그래도 결국에 어떤 비전은 이 회사 내에서 이루고 싶다.
네, 맞습니다.
그런 욕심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사람.
네.
본인께서도 혹시 그렇게 좀 구체적으로 포부를 말씀하셨나요?
저는 임원이 되고 싶다고 했었는데, 삼성의 임원.
<laughs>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중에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왜 전에 회사는 그만두셨어요? 라는 질문을 받아보셨을 것 같아요.
아, 봤죠. 무조건 봤습니다.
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일단 혼나요. 면접장에서 혼났어요. 또 나갈 거 아니냐.
네.
네, 아닙니다라고 일단 하긴 하는데, 그럴 때는 실은 뭔가 인간적으로 부딪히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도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커리어와 비전과 약간 산업에 대한 자기의 얘기를 펼치면 조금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네. 네.
어쨌든 그 회사도 경력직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막 싸웠다, 뭐 불화가 있었다, 막 이런 걸로 하게 되면은 인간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인간성을 의심하지 않도록 이제 돌려서 이렇게. 네,
결국에 내가 이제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나가는 조직에 융화되는 입장에서 뭔가 결격 사유가 있어서 나왔다 이러면 이제 절대 안 되는 거고, 그죠?
아, 그렇죠.
이제 본인의 커리어와 비전을 위해서 조금 더 이제 발전적인 방향을 위해서 왔다.
예.
취준생들에게 그냥 선배로서 편하게 이제 좀 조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 진짜 가고 싶은 회사가 있으면 저도 연락을 되게 많이 받는데 현직자를 만나보세요. 무조건. 그 어떤 가고 싶은 회사가 있었는데, 아, 신세계 가고 싶었어요.
네.
신세계 현직자가 주변에 없는 거예요. 그 신세계 백화점의 트위터를 운영하는 계정에 DM을 다 보냈어요.
아.
안녕하세요, 전 누군데요 하면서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공식 계정에?
보냈어요. 공식 계정에. 왜냐면 공식 계정을 운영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공채 출신의 무언가 담당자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랬더니 10군데 중에 2군데가 답이 왔고, 한 군데서는 오피셜한 계정이라 답을 못하겠다, 화이팅! 그리고 한 군데서는 개인 메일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뭐 이런, 난 이러한데 뭐 이건 뭐냐 이건 뭐냐.
네.
되게 용기도 많이 얻었고, 실제 그분의 마지막 메일의 대화는 잘 됐으면 좋겠다, 되면은 술 한잔 같이 마시자, 뭐 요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리고 제가 삼성 다닐 때도 막 그런 후배들이 연락 와서 궁금하다라고 하면 다 알려주고,
이 현직자를 만나는 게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어떻게든 현직자를 만나서 얘기를 해야 돼요.
네.
그리고 그게 안 된다, 그럼 회사를 가보세요. 일단 회사가 어디 있는지 네이버에 치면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가서 일단 이렇게 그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의 그 분위기와 회사의 그런 느낌을 얻어가고 그 자기의 이미지화 시켜서 준비를 하면은 진짜 그게 묻어나요.
네.
자소서나 면접 때.
여러분 현직자 무조건 만나셔야 되는데 오늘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저는 공식 계정으로 뭔가 이제 DM을 보내는 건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예.
역시 좀 크리에이티브한 사람은 <laughs> DM으로 연락을 하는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멘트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남겨주신 Q&A를 바탕으로 MD 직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작년부터 취준 중인 MD라는 직무가 굉장히 흥미롭고 그간 제가 살아온 환경과 성격을 보면서 잘 맞고 재밌게 해나갈 것 같아서 상반기부터 MD를 열심히 썼습니다. 공고가 많이 나진 않았지만 대기업 홈쇼핑 MD 위주로 여러 군데 썼는데 모두 서류 탈락이네요. MD가 스펙을 많이 보는 편인가요? 이거 아니죠?
요새 블라인드 채용을 많이 해서, 예, 대기업 공채 같은 경우는 그게 꽤 많습니다.
아, MD분들도? 현직자님의 주변의 학벌은 어느 정도냐? 가장 좋은 학벌.
파슨스나 뭐 FIT, 해외대 출신들, 해외대 석사, NYU, 예,
파슨스? 아, 네. 아, 석사분들도 계시고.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국내의 다양한 대학도 <laughs> 인천 하버드, 예, 대학도 있고.
예, 저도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세요. 예,
학벌 학점 말고도 MD랑 관련된 대외 활동이나 여러 활동이 필수적인지 이것과 관련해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여쭤보면 아까 공모전이나 대외 활동 많이 하셨고 준비 많이 하셨잖아요.
예.
주변 분들도 그 정도 하고 온다, 아니다?
대부분 안 하더라고요. 예, 그 뽑힌 사람의 80%는 정말 이렇게 뭔가 그냥 꾸준하게 해온 친구들, 나머지 20% 정도는 약간 뭐 저같이 뭔가 성과를 냈던 사람들.
필수는 아니네요. 예. 예.
그 어느 조직이든 간에 파레토 법칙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필요한 거예요. 예, 모두를 다 그런 사람을 뽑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저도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SNS 혹은 블로그 등을 꾸준히 해오면서 리뷰나 후기를 열심히 남겨온 사람인지 궁금합니다.
아니요.
SNS 따로 안 하셨어요?
SNS를 했는데 뭐 그렇게 꾸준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고,
네. 네. 그런데 이제 입사하시고 나서는 브런치에서 활동하셨죠.
예, 예, 글을 썼죠.
예. 금상에 빛나는 작가님.
예, 금상수상 작가입니다. 많이 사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입사를 하시고 나서 본격적으로 뭔가 이제 본인의 그런 SNS를 하셨군요.
예. 네, 맞습니다.
하우스트래블님께서 MD 직무가 SNS, 인스타, 블로그 경험도 도움이 되냐? 근데 주변에 봤을 때 그런 SNS를 굉장히 화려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몇 있기는 해요. 예.
약간 인플루언서.
그 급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무언가 누적해온 친구들이 있기는 있어요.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이 감각이 좋기는 해요.
그래서 이것은 필수라고 볼 수는 없다. 네, 그렇죠?
예, 필수는 아니죠.
네. 같은 MD 직무더라도 홈쇼핑 MD만의 어떤 차별화라는 특징 이런 것들이 있을까?
홈쇼핑 MD 또 어차피 뭐 공채 들어와서 그 다음에 결정되는 거긴 하지만 홈쇼핑 MD 업무상 생방송을 진행해야 돼서 무언가 그 칼같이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납기를 지키고 뭐 물량을 뭐 물류센터에 집어넣고 어떤 정해진 시간에 무언가를 해야 되는, 정확하게 해야 되는, 그래서 늘 긴장을 해야 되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뭔가 항상 날이 서 있고 초각을 다투는 일에 좀 능했으면.
자, 이거 좀 재밌는 질문인데요.
홈쇼핑 가끔 사는데 뭔가 이제 매출이 크게 늘거나 뭐 홈쇼핑 방송 중에 콜수가 치솟았다. 그러면 MD로서 굉장히 뿌듯하느냐?
아, 옆 친구 보면 뿌듯해 하더라고요. 네, 제가 안 했는데
네. <laughs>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게 된다면 이것만큼은 놓치지 않고 조금 언급했으면 좋겠다.
그 자기소개서에 회사에 대한 내용도 쓰잖아요.
네.
회사가 최근에 관심 있어 하는데 대중적, 대외적으로 안 알려진 포인트를 하나만 집어도 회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 보입니다.
그렇죠. 그거 알려면 현직자를 만나라.
네, 맞습니다.
자, MD 직무에서 영어 자격증을 크게 보냐? 아유, 궁금하네요. 영어 자격증을 크게 보느냐? 그리고 항상 지원자 평균 스펙을 보면 영어 점수가 상당히 높은 편이었다. 어때요?
요새는 다들 잘하더라고요. 저만 못하나 봐요.
<laughs> 네.
다들 다 잘해요.
네. 아, 근데 본인께서는 또 해외 패션 그 업체들과도 일을 하셨잖아요.
예. 예.
어느 정도 수준이셨어요, 영어는?
I can speak English very well. 이 정도, 예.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야너도, 예, 이 정도.
네.
예.
<laughs> 멘토님께서 MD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하시게 된 직접적인 계기가 있느냐? 흥미가 생긴 계기가 있느냐?
회사에 들어갔을 때 무언가 되게 멋있어 보이는 선배분이 계셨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되고 싶다.
MD에 어울리는 성격은 어떨까요?
개방적이고 대외적인 친구가 있는가 하면 되게 꼼꼼하고 디테일한 친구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후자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숫자, 지표, 그 다음에 뭐 이익을 관리하는 일이기 때문에 되게 그냥 꼼꼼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역량 중에 분석력, 관찰, 그리고 통계를 바탕으로 한 그런 얘기를 똑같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크리에이티브한 영역이라고 해서 뭔가 무조건 우리 막 소통, 뭐 활발한 성격, 리더십 이런 것만 옛날부터 주구장창 이제 얘기를 해왔잖아요.
아,
이제 그런 시대는 좀 간 것 같습니다.
네, 3%밖에 안 필요합니다.
지금 말씀을 들어봐도 3%.
네. 네, 나머지 97%는 엑셀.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MD가 이직을 할 때 그 회사의 어떤 기준을 보고 이직을 하느냐?
아, 뭐 회사가 제 연봉을 맞춰주느냐, 자본주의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회사의 비전, 그리고 고용 안정성, 그 다음에 최근 퇴사자와 입사자들의 이야기를 종합해 봐서 비전이 있으면,
네. 네. 자, 그리고 MD는 그 회사에 대해서 모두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되느냐? 아, 요거 되게 좋은 질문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회사를 알고 들어가야 되느냐?
아, 기본적으로 가고 싶은 회사가 있으면 회사의 IR 자료 정도는 한 번씩 봐주세요.
네.
예, 작년에 얼마 벌었고 얼마의 이익이 나왔고 그 다음에 몇 명의 종업원이 일하고 있고 대표는 누구고 부대표는 누구고 요 정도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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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정도는 뭐 그냥 기본으로 당연히 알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홈쇼핑 MD 면접을 앞두고 계십니다. 면접을 앞두고 있어요. 어떻게 준비하느냐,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느냐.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좀 두루뭉술한 것 같고 딱 하나만 준비해라. 요 정도의 포인트?
약간 킬러 컨텐츠 뭐가 있을까요?
딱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우리 세대는 홈쇼핑에서 물건을 잘 안 사요.
예.
실제로 홈쇼핑 물건을 사서 전화를 해서 사보고 받아보고 포괄적인 고객 경험을 한번 제대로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구매와 어떤 CS의 단계와 이런 것들을 체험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질문은 이거예요. MD 역량 강조할 때 커뮤니케이션 역량 너무 뻔하지 않나요? 혹시 수치적으로 증명한 사례가 없어도 경쟁력 있는 자소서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수치적인 성공 경험보다 다른 경험이 더 소중해서 다른 경험을 어필하고 싶다 보니까 항상 고민이 됩니다.
그런 소중한 경험을 일기장에 적으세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수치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정량적인 어떤 성과를 넣는 것이 좋다.
네네. 맞습니다. 네.
아, 좋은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입니다.
네.
홈쇼핑 쪽으로 올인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취린이입니다. 홈쇼핑 관련 직무 경험을 쌓고 싶은데 홈쇼핑사 계약직 사무보조나 AMD를 하면 많은 플러스 요인이 될까요?
많은 플러스 요인은 되지 않습니다.
하면 당연히 업계에 대한 그런 이해를 높이는 정도인데 그게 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기회긴 한데, 예. 제가 취업 스타일링 클래스를 회사 다닐 때 했었는데, 그때 제가 항상 드리는 팁은 우리가 평상시에는 캐주얼한 옷을 입고 다니잖아요.
네.
수트를 입거나 정장을 잘 안 입는데 정장을 입고 하루 종일 생활을 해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 옷이 낯설어서 제 몸도 굳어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새 옷을 입거나 새 정장을 사면 무조건 그것을 입고 생활을 해보는 거예요. 한 일주일 동안은.
네.
내가 어떤 자세로 앉는구나.
아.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새 옷을 입으면 이게 뻗이거든요, 옷이.
네.
어색해요. 그래서 자꾸 이제 자연스러운 주름을 만들어서 내가 앉았을 때도 자연스러운 내 모습이 나오게끔. 네.
아.
전날 무조건 수트를 다시 한번 입어보고 생활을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맞아요. 이런 거 익숙해지는 거, 미리 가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진짜 현직에 계신 MD님 정말 소중한 경험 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출연해 주시는 걸 네, 알겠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감 가지고 준비하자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잉.